한국 영화계에 새 바람을 불러일으킬 두 배우, 에녹과 강해연이 곧 개봉 예정인 새로운 영화에 합류했다. 이 소식은 팬들과 영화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두 배우의 만남이 어떤 시너지를 만들어낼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에녹은 이미 연극 무대와 티비 드라마에서 탄탄한 연기력으로 주목받아왔다. 특히 그만의 깊이 있는 캐릭터 해석과 몰입감 넘치는 연기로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 바 있다. 이번 영화에서 그는 이전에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모습으로 변신할 예정이라고 한다. 에녹이 맡은 역할에 대해 제작진은 감정의 깊이가 중요한 캐릭터로 에녹의 섬세한 연기가 영화의 핵심 요소가 될 것이라고 밝혔다. 한편 강해연은 신예 배우로서 최근 드라마와 영화에서 활약하며 주목받고 있는 스타이다. 그녀의 신선한 마스크와 자연스러운 연기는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이번 영화에서 강해연은 에녹과 함께 호흡을 맞추며 극을 이끌어갈 중요한 역할을 맡았다. 관계자들은 그녀의 연기가 극중 캐릭터와 완벽히 맞아떨어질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에녹과 강해연의 첫 스크린 호흡에 대한 관심은 뜨겁다. 서로 다른 연기 스타일을 가진 두 배우가 어떻게 조화를 이룰지에 대한 궁금증도 크다. 에녹의 깊이 있는 연기와 강해연의 신선한 에너지가 만나 어떤 화학작용을 일으킬지 기대된다. 제작진에 따르면 이 영화는 인간의 내면적 갈등과 관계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에녹과 강해연의 연기가 그 중심에 설 것이라고 한다. 두 배우는 이미 첫 촬영을 시작했으며 촬영 현장에서는 이들의 뛰어난 연기력과 호흡이 돋보였다는 후문이다. 이 영화에 대한 기대감은 두 배우의 팬들뿐만 아니라 영화 팬들 사이에서도 커지고 있다. 두 사람 모두 개성 넘치는 연기력으로 널리 사랑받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만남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주목할 만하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벌써부터 영화에 대한 다양한 추측과 기대가 쏟아지고 있다. 에녹과 강해연이 함께하는 이번 영화는 이천이십사 년 중반 개봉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두 배우의 열연이 담긴 새로운 작품이 한국 영화계에 어떤 반향을 일으킬지 기대된다. 에녹은 한국 연예계에서 독보적인 배우로 자리매김하며 다양한 작품에서 깊이 있는 연기력과 개성 넘치는 캐릭터 해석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그가 매 작품마다 관객과 평단의 찬사를 받으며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 에녹의 연기 경력은 긴 시간 동안 다양한 작품 속에서 쌓아 올린 결과다. 그는 자신의 연기를 꾸준히 연구하며 매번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배우로 잘 알려져 있다.
특히 연극 무대에서 연기를 시작한 그는 관객과 직접 소통하며 연기에 대한 깊은 이해를 쌓아왔다. 에녹은 종종 연기는 끝없는 탐구의 과정이다 라고 말한다. 이처럼 그는 한 작품에 안주하지 않고 항상 더 깊이 있는 연기와 캐릭터 해석을 위해 노력하는 배우이다. 이러한 끊임없는 도전 정신이 그를 특별한 배우로 만드는 중요한 요소로 꼽힌다. 에녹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자신이 맡은 캐릭터에 완전히 몰입한다는 것이다. 그는 매번 캐릭터의 내면을 철저히 분석하고 그 인물의 배경, 성격, 감정 상태를 이해하려고 노력한다. 이러한 깊이 있는 분석은 그가 맡은 역할에 생동감을 부여하며 관객들이 마치 실제 인물을 보는 듯한 몰입감을 느끼게 한다. 한 제작자는 에녹은 촬영이 끝나도 캐릭터에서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 만큼 완벽하게 몰입하는 배우다. 그만큼 연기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다 고 밝혔다. 이처럼 캐릭터에 대한 깊이 있는 몰입이 에녹의 연기를 더욱 빛나게 만든다. 에녹은 항상 작품을 선택할 때 신중한 태도를 보인다. 단순히 흥행을 목표로 하는 상업적인 작품보다는 자신이 진정으로 연기하고 싶은 캐릭터와 이야기 구조에 중점을 두고 작품을 선택하는 편이다. 그는 종종 인터뷰에서 흥행보다는 작품의 메시지와 캐릭터의 서사에 끌린다 고 언급하며 자신만의 연기 철학을 드러내곤 했다. 이러한 신중함은 그의 필모그래피를 탄탄하게 만들었다. 에녹이 출연한 작품들은 대부분 깊이 있는 서사를 가지고 있으며 그 안에서 그는 자신의 색깔을 잃지 않고도 작품에 잘 녹아드는 연기를 보여준다. 에녹의 성공은 그의 뛰어난 공감 능력에서도 기인한다. 그는 대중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데 능숙하다. 그의 연기에서는 항상 인간적인 면모와 따뜻한 감정이 묻어나오며 이는 관객들이 그의 캐릭터에 쉽게 몰입하게 만드는 힘이 된다. 또한 에녹은 작품 외에도 팬들과 진정성 있는 소통을 이어가고 있다. 인터뷰나 에스엔에스에서 그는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이를 통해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해왔다. 이러한 공감 능력은 그가 배우로서 대중에게 사랑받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다. 에녹은 특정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작품에 도전해왔다. 드라마, 영화, 연극 등 다양한 매체에서 활동하며 자신만의 연기 영역을 넓혀나갔다. 액션, 멜로, 스릴러, 코미디 등 여러 장르에서 그는 자신만의 색깔을 잃지 않으면서도 각 장르에 맞는 연기 스타일을 보여주며 다재다능한 배우로 자리매김했다.
이처럼 장르를 불문하고 다양한 도전에 나선 그의 연기 경력은 점점 더 탄탄해졌으며 그는 어떤 역할이든 소화할 수 있는 연기 변신의 귀재로 불리게 되었다. 에녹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나 외적인 요인이 아닌 그의 철저한 연기 철학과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대중과의 공감에서 비롯되었다. 그는 앞으로도 다양한 작품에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되며 그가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팬들에게 다가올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